꽃잎들처럼 어제 꿈에 보았던
안녕하십니까, Kansas harmo입니다. 예, 어제 4일날 저녁 6시에 우리 김호중 가수님의 XR 콘서트 트래블러, 이것이 이 콘서트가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지요. 네, 이 트래블러 XR 콘서트는 가상현상 AR과 증강현실, 예, VR, 뭐 현상현실, 그 다음에 이것을 합쳐서 XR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확장 현실, 현상, 뭐 이렇게. 그런데 이러한 기술을 가지고서 우리 국내에서 최초로 object tracking을 이런 기술을 적용해서 모든 관객들, 또 이 소비자라고 볼 수 있죠. 응모자들, 원하는 자들에게 이 영상을 공급하면서 또 전 세계 곳곳에서도 이 신선하고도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시공간을 초월하는 신개념의 무대, 또한 김호중의 매력을 충분히 발산할 수 있는 곡을 선곡해서 요번에 트래블러라는 이름으로 XR 콘서트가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네, 참 용어들도 어렵지요. 뭐 VR이 가상현상이다. 그럼 이거 원칙적으로는 뭐 virtual reality라고 부르는 거고, AR이라는 건 augmented reality, 그다음에 XR은 extended reality. 그래서 이걸 총 합쳐서 이것을 object tracking. 그래서 저는 이걸 object tracking을 한국말로 뭐라고 표현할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목표를 추적해서 본다, 뭐 이런 뜻인 것 같기는 한데, 저는 확실히 그 어떤 단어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이게 object tracking이라고 <laughs> 합니다. 어쨌든 이 어려운 용어들을 많이 쓰고 있는 것이 지금 현실이고, 우리 시니어들도 이런 용어에 익숙해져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VR, 이거는 가상 현상이다. AR, 이건 증강 현상이다. 그래서 VR은 virtual, Reality, AR은 Augmented Reality, 그 다음에 XR은 Extended Reality. 이것을 총틀어서 Object Tracking이다, 이렇게 말한답니다. 이거는 제가 이렇게 내 나름대로 그냥 해설을 하는 거니까 참고하십시오. 요번 우리 김호중 가수님의 XR 콘서트, 즉 Object Tracking이라는 기술을 적용해서 만든 이 콘서트는 우주 공간은 물론이고 대한민국, 미국, 이탈리아, 아이슬란드, 그리스 등 여러 장소, 여러 나라를 이렇게 다양한 장소를 이게 배경으로 해서 라이브 무대 같은 것을 선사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관객들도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한 이 새로운 공간을 이번 콘서트에서는 제공했다. 너무 신선했다. 이렇게들 많이들 이구동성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 4일 오후 6시부터 라이브 커넥트의 이 온라인 플랫폼은 라커스라는 매체를 통해서, 즉 이 온라인을 만든 이 기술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회사 이름이 라커스라겠지요. 네, 이 회사에서 이 XR 콘서트를 출시를 하게 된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많은 아티스트들도 이 라커스를 통해서 활동을 많이 할 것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시 공간에 제약이 없는 신개념의 공연, 앞으로 우리 세대에서는 이것을 많이 이용할 것 같습니다. 네, 시작하면서 우리 호중 가수님의 멘트가 울려 퍼졌죠. 늘 저를 보러 와 주시는 분들이 오늘만큼은 가장 편안한 곳에서 즐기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온라인 공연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하면서 온라인 공연을 개최하게 된 이유를 설명했지요. 이어서 한국의 정서가 가득 담긴 장소로 옮겨지면서 편지 한 장, 그리고 퇴근길 이 무대가 선보였습니다. 이후에 공연장은 바로 한국에서 미국 뉴욕의 밤거리로 순식간에 변모해 버렸습니다. 그래서 김호중 가수님의 영화 대부 OST인 Brucia la terra, 이 Brucia la terra를 쫙 불렀고, 그 다음에 만개, 여기까지 선보이면서 다양한 감성을 우리에게 선물했습니다. 계속해서 또 여행은 계속되면서 이탈리아 로마, 여기에서 Adoro, Ado로를 불렀죠. 그 다음에 Love in Portofino, Love in Portofino, 멋진 곡을 또 불렀어요. 그러면서 또 아이슬란드로 쫙 가갖고 그곳에서는 Il mare calmo della sera, 이 이제 우리 호중 가수님의 정말 이 애창하는 이 노래, 이것을 불렀죠. 그리고 그리스로 넘어가서는 테스형, 이 그리스에서 테스형을 불렀어요. 그러면서 김호중 우리 가수님은 관객들을 휘어잡으면서 전 세계를 여행하듯이 라이브 무대를 쫙 펼쳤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서 그 배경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힐링을 쫙 받고 있는면서 있을 때에 앞으로의 인생도 도전하면서 살 것이다. 이렇게 저와 함께 여러 장소를 다녔는데 힐링이 되셨는지요 하면서 또 우리 호중 가수님이 애틋하게 우리 아리스님들에게 다가왔지요. 그러면서 앞으로도 인생을 도전하며 살겠습니다 하면서 마지막으로 나만의 길, 이것을 부르면서 무대가 마쳤지요. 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는지요? 네, 신세계로, 신개념의 무대로, 시공간을 초월한 무대로 완전히 무대가 꽉 차게 완전 성료되었어요. 그래서 김호중 우리 가수님의 매력이 듬뿍 담겨진 그 노래로 선곡되어서 우리들에게 힐링과 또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 주었던 시간인 것 아니었습니까? 네. 지금까지 Kansas harmo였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 네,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